노잼시기. 너무 예쁘죠? 와인 색깔. 이게 뭐야. 발이 진짜 이렇게 더워질 일이 없을.
First things first, I've got to let you know that even though you're out with him, I'll be here waiting.
안녕하세요. 우리 유자들. <laughs> 쩡유입니다. 되게 오랜만에 영상 찍는 것 같은데 오늘은 결혼식을 가요. 이렇게 실제로 청첩장을 받아본 적이 처음이어가지고 오늘 소윤이 결혼식을 가기 전에 get ready를 찍어보려고 하는데 진짜 역대급으로 너무 많이 부은 거예요. 그 샤워할 때 붓기 빼는 거 그것도 엄청 하고 두피도 막 조지고 막 누페이스도 하고 막 기계로 막 어떻게 해가지고 조금 빼고 왔는데 <laughs> 그래도 아직 좀 그렇네요. 제가 눈 알러지가 있어서 환절기 때 그냥 눈이 마카롱이 돼버려가지고 마카롱이 남아있습니다. 알러지인들은 환절기가 너무 싫어요, 진짜. 실제로 진짜 찐 하객으로 가는 메이크업을 찍어본 적은 없잖아요. 그래서 좀 신부가 더 돋보일 수 있는 하객 메이크업이랑 뭐 룩 같은 거 보여드릴 거고요. 제가 지금 이거 썼어요. 성분 에디터. 그다음에 이거 발라줄게요. 넘버즈인 크림은 진짜 겉보기에 그냥 크림 같은데 발라보면 진짜 엄청 고퀄리티 크림 느낌? 되게 촉촉하고 쫀쫀해지는 것 같아요. 와, 진짜 붓기 진짜 더럽게 안 빠지네, 진짜. 이제 소연이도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주변에 지인들이 많잖아요. 근데 오시는 분들 중에서 잘 겹치는 분들이 진짜 한 번도 안 계시는 거예요. 전 또 혼자 뻘쭘하게 미어캣처럼 경직되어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축하는 해주러 가야 하니까 이거 발라줄게요. 멜릭서의 선크림. 좀 어색한 자리에 가면은 두 가지가 있어요. 말이 많아지거나 아니면은 고장이 나버리는. 사실 소연이랑 나이 차이가 거의 안 나거든요. 뭔가 제 진짜 또래가 결혼을 한다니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나도 이제 어린 나이만은 아니구나 그런 게 약간 느껴지더라고요. 이거 되게 좋다. 흡수가 진짜 빠르네요. 오늘 이거 발라주려고요. 크리니크의 이 달걀 같은 파운데이션? 그러니까 어릴 때는 막 당연히 30대 넘어서 가야지 막 이런 생각이 엄청 강했는데 요즘에 막 주변에 갑자기 결혼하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. 딱 지금 코로나 좀 잠잠해진 시기기도 하고 그동안 이제 결혼을 하지 못하셨던 분들도 다 이제 하다 보니까 엄청 많아지긴 했는데 급 다들 결혼을 하면서 이상하더라고요, 기분이. 이렇게 펴바르기에는 이 브러쉬가 진짜 짱인 것 같아요. 이거 맥 브러쉬. 결자국도 별로 안 남고 제가 브러쉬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되게 잘 써지는 것 같아요. 어렸을 때 막 언니들이 20대 후반쯤 되면은 주변 사람들이 막 가니까 거기에 절대 동요되면 안 된다. 그 시기만 잘 넘기면은 인생이 핀다. 이렇게 막 장난 반 농담 반으로 말을 할 때 아, 뭐 당연히 그게 동요돼서 결혼을 왜 하겠어 했는데 동요까지는 아니어도 뭔가 이 상황을 직접 대보니까 뭔가 좋아 보이네? 뭐 저게 맞는 건가? 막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하더라고요. 물론 저는 아직 결혼 생각은 없고 정말 결혼에 대한 가치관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바뀐다는 거. 근데 요즘에는 보면은 예쁘고 아름답긴 하지만 막 너무 막 힘들어 보이고 계속 그 불편한 옷 입고 있어야 되고 어렸을 때는 진짜 신부는 다 너무 예쁘고 아름답고 진짜 얼마나 행복할까 그랬는데 막상 결혼식 당일에는 신부가 제일 힘들대요. 조금 불편한 그런 형식적인 과정 같은 그런 느낌? 뭐 어떻게든 흘러가는 게 인생이다 보니까 막 엄청 큰 걱정은 없는데 그래도 젊을 때 좀 어떻게 치열하게 살아야 하나? 뭐 이런 고민들도 좀 있기도 하고 좀 적당한 행복을 찾아서 적당하게 살아야 하나? 이런 고민이 들면서 싱숭생숭 나이를 먹는구나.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람이 좀 감정적이어지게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. 지금은 생각할 거 생각하고 나름 잴 거 다 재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확실히 성숙해지는구나. 이 쿠션을 안쪽에만 살짝 이 피부 표현 자체가 좀 더 윤곽적으로 되는 그런 느낌? 원래 좀 그 가을이 되면 사람이 생각이 많아지는 계절이거든요. 그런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지금 딱 뭔가 노잼 시기 막 그렇기도 하죠. 해결책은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사람 많이 만나고 많이 다니고 그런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태국에서 사가지고 온 건데 폰즈 비비 파우더 아시죠? 아, 좀 더 사올걸 이런 약간 후회를 한 얼굴색을 더 뽀얗게 만들어주면서 확실히 외국 사람들은 이렇게 베이킹하듯이 굽는 피부 메이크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파우더가 진짜 많이 발달이 된 것 같아요. 딱 뽀얗게 잡아주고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? 약간 제 사람 글리머랑 조금 비슷하기도 한데 더 약간 뮤트하고 누드한 렛미스테이라는 블러쉬거든요. 약간 누디한 같이 올려주면 좀 섀도우랑 조화도 잘 되면서 예쁜 것 같아요. Bridal shower의 기준 이런 거 많잖아요. 친구들끼리. 저는 친구들끼리 딱 정했어요. Bridal shower에 대한 기준을. 아, 요거 제가 태국 가서 너무 잘 쓴 팔레트거든요. 블러쉬도 있고 이 색깔 조합이 너무 음영이 너무 예뻐가지고 특히 요거를 진짜 잘 썼어요. 결혼을 안 하는 친구들은 얼마 내에서의 선물을 주거나 현금을 주거나 그러기로 했고 결혼하는 친구들은 진짜 서로서로 얼마 내에서 꼭 그 파티 같은 거나 그런 거를 해주기로 했습니다. 그 싸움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고 해요. 친구들끼리는. 왜 나는 안 해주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정말 친한 친구들끼리는 살짝씩 정해놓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기는 하거든요.
얼굴이 진짜 많이 부었네. 그 인스타 짤 같은 걸로 올라온 걸 봤었는데 자신의 bridal shower를 해달라고 친구들한테 청구한 금액이 몇백만 원이었대요. 그래서 그거를 다 친구들한테 해달라고 약간 강요하듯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. 아 진짜 그런 거 보면은 내 주변에 그런 사람이 없어서 너무 다행이다. 약간 개념이 없는 사람이 없어서 너무 다행이다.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약간 해외 그 메이크업 영상에서만 볼 수 있었던 붓펜 타입의 펄 라이너가 나왔어요. 이게 토니모리 건데 이게 좀 조절을 잘못하면 너무 강해져서 애교살을 딱 만들 수 있는 그런 게 나왔더라고요. 아 이거 진짜 제가 너무 <laughs> 영업하고 싶은 립인데 디어달리아 틴트예요. 디어달리아 틴트의 그 특유의 제형감이랑 발려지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요거는 매트한 말린 장미? 블렌딩이 엄청 잘 돼서 블렌딩 장인 립인 것 같아요. 요즘 제가 너무 빠져있는 립이에요. 이 호프부터 발라볼게요. 이렇게 손가락으로 그냥 이렇게 블렌딩 해주면 돼요. MB 컬러를 안쪽에다가 이렇게 그 립 취향이 비슷하시다면 꼭 사보셔야 하는 이렇게 만들어줘요. 이렇게 묶어줍니다. 제가 지금 거지존이어가지고 그냥 자연스럽게 머리를 몇 가닥 내줄게요. 근데 이렇게 머리가 자연스럽게 나오려면은 맨 처음에 머리 말리실 때 있잖아요. 이렇게 밑으로 완전 말려주셔야지 이런 머리들이 잘 나오거든요. 엄청 짧지만 이렇게 한 번만 돌려가지고 대충 이렇게 할게요. 이런 그냥 검은색 원피스인데 또 이제 너무 흔한 디자인은 싫어가지고 찾고 찾다가 근데 입었을 때 여기 넥라인이 물결처럼 돼 있는 게 좀 포인트가 돼가지고 초가을? 초겨울까지는 입을 수 있을 만한 탄탄한 두께감? 가방은 이거 매주려고. 그냥 이렇게 와인 색깔 가방을 매주려고 합니다. 애매하게 너무 길다. 이 선을 한번 꼬아주고 한번 꼬아주고 이렇게 닫아주면 좀 더 짧게 멜 수 있거든요. 그냥 이런 식으로. 너무 휑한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언니 건데 또 훔쳐왔어요. 이런 스카프를 이렇게 가리면은 좀 그래도 좀 덜 민망하잖아요. 이렇게 할까 했는데 얘까지 하면은 너무 과한 느낌이죠. <laughs> 어디 약간 시상식 가는 느낌이잖아요. 이게 뭐야. 머리 체크도 하고 근데 제가 결혼식이 처음이어서 갈 때 이 청첩장을 가지고 가서 보여줘야 하는 건가요? 약간 입장권처럼 보여주는 건가? 그걸 지금 모르겠어가지고 일단 챙겨갈 것 같고, 신발은 이걸 신으려고 하는데 이거를 제가 한 3년 전에 구매를 한 거예요. 이게 루이비통 삭스 부츠 같은 건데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. 근데 발이 너무 아파요. 혹시나 이거를 껴있는 라인을 너무 이렇게 심하게 만들어놔서 발이 진짜 이렇게 다니는. 이왕 산 거 아까워서 저는 이렇게 중요한 날 신으려고 하는데 이렇게 블랙에 맞춰가지고 코디를 해볼 거고, 신부가 돋보이게 해줄 수 있는 센스 있는 하객룩 완성! 이거를 구매해봤는데 참 좋은 마스크거든요? 근데 색깔이 엄청 다양한 거예요. 그래서 그중에서 이 브라운을 사봤습니다. taupe brown이라고 뭔가 이 가을이랑 되게 잘 어우러지지 않나요? 여기 턱 라인을 딱 잡아주고 여기 이 부분은 거의 마스크에 닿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이 중간 부분이 지워질 일이 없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제 카메라 들고 나가보도록 할게요. 기장이어가지고 차 타고 가고 있는데 갑자기 왜 제가 다 떨리죠? <laughs> 내가 왜 떨리는 거지? 아까 마카롱이 남아있어요. 이거 진짜 하루 종일 갈 것 같은데. 주차하고 아깝다. 어떡해.
그렇게 우리는 연인이 되어 3년이라는 시간 동안 함께해 왔습니다.
사랑은 소리 없이 찾아와 내 가슴을 떨리게 만들죠.
네가 떠날까봐 내 맘 불안했었어.
부족하지만 시간이 부족하지만.
아니, 너무 호불호 없어.